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컨텐츠는 양고기 중에서도 양의 사태부입니다. 영어로는 lamb shank라고 부르더라고요. 코스트코에서 구매했고 2kg 정도 돼요. 100g당 1149, 22,600원. 두 근 정도 되는 양인데 22,000원 밖에 안 합니다. 제가 두 가지 버전으로 한번 요리를 해볼 거예요. 하나는 오븐구이 아주 부드럽게 만들 거고요. 하나는 스튜 느낌으로 해가지고 토마토 베이스로 약간 한국 패치로 해가지고 저만의 방식으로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처음에 진공포장 개봉한 다음 핏기 제거하고 살짝 건조시켜 놨습니다. 두덩이 일단 먼저 빼가지고 오븐구이 할 거는 미리 마리네이드 해가지고 잠깐 재놓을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손질. 여러분들 이제 제 채널 많이 보셔가지고 아시겠지만 이런 거 쓸모없는 지방이나 근막들 이런 것들은 제거해주세요. 이렇게 겉면에 약간 핏기 있거나 붉어 보이는 부분, 그런 거, 이런 거, 이거 말고는 뭐 굳이 손질할 게 많이 없네요. 로스율은 거의 뭐 1% 정도밖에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두 개 완성. 이쁘게 좀 칼집만 살짝 내줄게요. 그냥 이쪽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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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으로, 반대쪽도 대각으로 그냥. 왜냐면은 지방하고 질긴 막으로 이렇게 덮여있기 때문에 이쪽 안쪽으로 그래도 맛이 좀 침투하려면은 살짝 칼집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도 칼집 이런 식으로 잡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세워가지고 달라붙게끔 굵은 후추로 세워서 볼에다가 옮겨주세요. 마늘 넉넉하게 섞어주면 됩니다. 마늘 골고루 묻게끔 안쪽까지도 쏙쏙. 향기 너무 좋아. 올리브오일하고 레몬하고 섞여가지고 로즈마리도 조금 향도 섞이게끔 이렇게 문대주세요. 이렇게만 해줘도 기본적으로 향이 섞이기 때문에. 자, 뭐 짧게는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해주시고요. 길면은 뭐 12시간 정도 재놔도 상관없으니까 취향에 맞게끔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리네이드 냉장고에다가 바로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이제 스튜용으로 만들 거예요. 일단은 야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양파하고 그 다음 뭐 샐러리 넣으셔도 되고요. 개인 취향에 맞게끔 하셔도 되는데 저는 양배추가 남아 있어가지고 양배추 넣어서 좀 단맛을 만들어 줄 거고, 당근도 하나 넣어 줄 거고요. 마늘하고 로즈마리, 사과는 아니에요. 이거 양파는 그냥 다 큼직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 절반 커팅. 좋아요. 쉽죠? 이렇게 하면 이제 재료 준비 끝! 자, 곰솥 하나 준비해 주고요. 자, 겉에 핏기 한 번 더 제거해주고, 자, 바로 마이야르 내줄게요. 겉면만.
세워서 위쪽 면도 한 번씩 익혀주고요. 자, 고기 어느 정도 구워졌고요. 바로 옆쪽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야채들. 센 불로 볶아주고 볶아주세요. 당근하고 마늘. 자, 여러분, 그리고 야채하고 지금 고기 굽다 보면 이제 바닥이 눌러붙거든요. 긁어주세요. 요것도 다 맛들이기 때문에 꼭 긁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 토마토 페이스트 한 스푼 정도 넣어주면 돼요. 크게. 한 곳에다가 먼저 볶아주다가 섞어주면 됩니다. 자, 이거 볶아질 때 1차 소금하고 후추간 한 번만 해줄게요. 좋아요. 이 정도 되면은 토마토 으깨줘야 돼. 향기가 기가 막혀요, 벌써부터. 자, 이전에 제가 만들어뒀던 돼지고기 육수거든요. 여러분 뭐 치킨 스톡 써도 되고 비프 스톡 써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저는 있기 때문에 육수 넣겠습니다. 일단은 한 절반 정도 잠길 정도? 또 약간의 감칠맛을 더한다. 카레가루 같은 거, 뭐 집에 오뚜기 3분 카레 이런 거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조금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양고기가 또 카레랑 살짝 또 잘 어울리죠. 그리고 이거는 응용해서 보여드리는 거지만은 우리나라는 다시다 고향의 맛이 있기 때문에 한 스푼 정도 조금만 넣어줘도 돼요. 그냥 요리가 <laughs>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결국 제일 중요한 거는 맛과 정성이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에 이제 허브 같은 거. 근데 로즈마리는 향이 세기 때문에 잠깐 넣었다가 빼줄 거예요. 금방 건져주시면 돼요. 자, 여기에 건조 허브는 오레가노 rub 넣어줄게요. 저 오레가노 향을 좋아해서 이게 양고기 향하고 잘 어울려요. 터키 가도 오레가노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오레가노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끓기 시작하면요, 여러분, 여기다가 마지막에 맥주 하나 넣어줄게요. 그래서 아, 향기 너무 좋다. 끝났네, 끝났어. 자, 이렇게 하고 이제 한 중약불에서 2시간 이상 충분히 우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조리는 중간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 주세요. 타지 않게, 바닥이 눌러붙지 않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주고 또 닫아주고 양스튜 완성. 우와, 와, 끝내준다 진짜. 맛 살짝만 볼게요. 와, 끝났다. 끝! 자, 여러분, 마리네이드 해뒀던 양사태 다 준비가 완료됐고, 간단하게 양파하고 사과 뭐 요 정도 들어가가지고 아주 맛있게 장시간 동안 한번 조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즈마리는 빼줄게요. 이제 향이 충분히 많이 뱄기 때문에 양파는 최대한 얇게 슬라이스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거기 주변에다가 사과 넣어주세요. 얘네들이 나중에 푹 고아져 갖고 잼처럼 돼버릴 거예요. 아까 맥주 남았던 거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그냥 있어서 넣는 거예요. 있어서. 이러고 이제 바로 그냥 오븐에 들어가면 됩니다.
자, 온도는 200도에서 적어도 3-4시간 정도는 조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육수가 살짝 쫄아들어 가지고요, 조금만 부어줄게요. 자, 양고기 스튜 1시간 정도 잠깐 놔뒀어요. 이 상태로 아주 꾸덕꾸덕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뼈랑 막 살이 그냥 분리될 거거든요. 천천히 들어가지고 당근이 갈리니까 색깔이 완전 그냥 퓨레처럼 나와버리네. 자, 야, 이게 소스를 가니까 이게 기가 막히네. 살짝 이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뿌려줄게요. 자, 여러분 일단 <laughs> 자, 오븐은 제가 잠깐 방심했어요. 사실은 제가 급하게 일이 있어가지고 오븐 켜놓고 제가 나갔다 왔는데 그때 물을 조금 더 부어줬어야 되는데 물을 안 부어줘가지고 바닥 다 탔습니다. 겨우 고기는 살렸습니다. 겨우. 여러분들은 방심하지 말라고 제가 미리 좀 태웠어요. 한번. 원래 이 소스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양고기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양고기 요리 두 가지가 완성됐습니다. 비록 오븐은 제가 좀 방심해가지고 실패했지만은 솔직히 조금 아쉽긴 해요. 자, 일단 한번 커팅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다리 있는데 와! 칼이 지나가기도 전에 무슨 열리네 그냥 쫙. 와, 그냥 열린다. 와, 기가 막힌다. 와, 너무 맛있겠다. 와, 엄청 부드럽다. 수분기도 살아있고 마치 소고기 사태찜 먹는 것처럼 그래 쫀득쫀득하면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양고기 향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나요. 대중적으로 괜찮은데? 소스도 너무 맛있어. 소스가 진짜 감칠맛 덩어리입니다. 이게 마지막에 끓여진 채소들 다 갈아주니까 마치 퓨레처럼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게 끝내주네. 소스가 찐득찐득 아주 그냥 녹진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먹었을 때 정말 맛있네요. 이건 진짜 그냥 요리다. 완벽하다 이거는. 양뼈에서도 육수가 우러나왔을 거고 향신료들도 들어갔잖아요. 이국적인 맛이 나면서도 호불호가 있을 만한 맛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다음, 실패했던 오븐 요리. 요것도 일단은 기본적으로 좀 부드러워 보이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자, 오. 오븐 구이는 하기 전에 마리네이드를 했잖아요. 그래서 안쪽까지 맛이 배어 있습니다. 간도 살짝 있는 것 같으면서 약간 더 구이에 가까운 음식을 먹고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물에다 끓인 거랑 오븐에서 한 거랑 조리한 거랑 완전 다릅니다, 맛이. 양고기 향도 조금 더 진하게 느껴져요. 본연의 맛도 좀 살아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같은 고기를 먹어도 양고기 향이 좀 은은하게 나고 좀 진하게 나요. 그러니까 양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정에 오븐 있으면 오븐에다가 하시거나 오븐형 에어프라이어 있으신 분들 그런 식으로 해서 조리해 드셔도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쉽지만 어쩔 수 없이 이 소스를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힘줄이 너무 맛있다. 완전 젤라틴 돼가지고 어우, 입에 쩍쩍 달라붙네. 지금 양이 한 2.2kg 정도 됐었죠? 양다리 4개를 활용해가지고 2개 2개 나눠서 이렇게 오븐하고 스튜 조리 방식을 다르게 해봤습니다. <laughs> 오븐 같은 경우에는 온도 조절을 좀 잘해야 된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업소용으로 하다 보니까 같은 온도에서도 온도가 세가지고 조금만 방심하면 바로 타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정에서 조리하실 때 온도를 한 180도 정도만 맞춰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확인을 할 때 수분기가 너무 없다 싶으면 육수를 부어주세요. 그 중간중간 확인해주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오늘도 좀 가성비 좋은 이 양고기를 활용해가지고 컨텐츠를 만들어봤는데 저도 되게 배움의 시간이었고 좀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좀 가성비 있는 양고기 요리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o I got to the first on the list with a pain in my heart.